일어나! 일어나야지. 지금 너 이거 또, 또 십 분으로 또 미루면 문제 있어.
음. 아, 여러분, 이제 저는 피티를 갈 건데요. 제가 바디 프로필을 찍어보려고 피티를 새로 등록을 했거든요. 이제 삼 개월 정도를 목표로 잡았는데 일단 일 개월 차 지금 이제 다이어트 한, 다시 한 지가 한 달 정도 된 것 같은데 좀 많이 감량이 된 상태예요. 그래서 좀 다이어트를 지속하기 위한 동기부여와 이제 중간 점검의 의미로 바프를 예약을 해놨거든요. 그냥 뭐 완벽한 몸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제 열심히 했다라는 의미로 지금 저를 굉장히 많이 도와주고 있는 제품이 있는데요. 바로
로우티 리듀스앤드라는 제품인데요.
다이어트 신조가 슬로우 다이어트잖아요.
전 지속 가능한 다이어트를 하기 위해서 슬로우 다이어트를 지향을 하고 있고, 제 생각이랑 너무 닮아있는 브랜드라서 광고가 들어왔을 때 바로 하겠다고 말씀드렸는데 어, 실제로도 도움을 되게 많이 받고 있어요. 단기간에 뭔가 이런 개선보다는 충분한 영양이랑 회복을 통한 근본적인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브랜드라고 합니다. 다이어트의 본질은 어, 이제 건강한 삶을 구축을 하고 이제 충분한 영양과 꾸준한 운동이 병행이 되어야 하는 거잖아요. 이제 그런 브랜드 철학을 가지고 있는, 인스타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맹물 마시는 것도 싫어하고 막 피티쌤도 중간중간에 어, 회원님 물 안 드세요? 이러는데 저는 맹물 마시는 거 별로 좋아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꼭 가지고 다니면서 운동 중에도 계속 물에 타서 먹고 있어요. 운동 전에도 먹고 운동 중에도 먹고. 이 제품 덕분에 물 섭취가 좀 많이 늘었고요. 일단은 제가 이 제품이 광고가 들어오고 나서 열심히 서치를 해보니까 한 달 만에 체지방이 감소하고 셀룰라이트가 감소했다는 임상 결과를 보유하고 있더라고요. 체지방 감소뿐만이 아니고 운동 후 피로 개선? 뭐 이중으로 인정받은 제품이라서 물에 한 포 이렇게 타서 먹으면 지방도 태워주고 운동 부스터 역할까지 해주는 그런 제품입니다. 아, 열량은 삼십 칼로리라서 그냥 음료수 같은 거 마시는 것보다 훨씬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는 아주 저칼로리 착한 제품입니다. 이제 요거 가지고 얼른 운동하러 가보겠습니다.
목에 긴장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 당겼을 때 이 바벨이 움직이는 게 아니라 얘 몸을 타고서 배꼽 쪽으로 갈 거예요. 둘, 세 개, 셋, 넷, 다섯, 오케이. 예요? 둘, 마지막 여기 선생님이 얘가 같이 올라가죠. 느끼시죠? 얘 누르고 팔만 펴주세요. 여덟, 올라갈 때 얘가 같이 딸려 올라가면 안 돼요. 아홉, 열, 넷, 다섯, 여섯, 일곱, 그죠? 하나, 나이스. 둘.
아, 쌤 진짜 드셔보세요. 진짜 맛있어요. <laughs> 찍고 있었네? 진짜 몰랐어.
<laughs> 와, 이거 좀. 둘. 당기면서 또 이것도 가슴 내밀어 보세요. 셋, 넷, 멀리 힘껏 쭉, 다섯, 멀리 힘껏 쭉, 당겨볼게요. 다섯, 여섯, 팔꿈치 펴놓고, 그렇지, 둘, 다, 세 개, 셋, 두 개.
그냥 약간 중간 점검 의미로 찍는 거여가지고 제 바디를 점검하고 그리고 다이어트에 대한 동기를 좀 부여하는 의미에서 찍는 거니까. 오히려 요즘에 웨이트를 시작하고 나서 식단도 막 건강한 식단으로 하루에 세 끼를 다 챙겨 먹다 보니까 오히려 살이 찌는 거예요. 그래서 약간 우울한 시기를 보냈는데 피티쌤이 그런 거 신경 쓰지 말라고, 이제 근육이 늘고 지방이 줄고 있는 거니까. 확실히 눈바디는 엄청 좋아졌거든요. 본 바프는 어, 시월로 예약을 해놨고요. 넉넉하게 기간을 잡고 준비했으면 좋겠다. 너무 극단적으로 이제 다이어트를 하는 게 안 좋으니까. 그래서 십일월 웨이팅을 넣어놨는데 여기가 워낙 인기가 많은 스튜디오여가지고 될지 모르겠어요. 일단 웨이팅은 넣어놨는데 변경이 안 된다면 시월 구일에 찍을 것 같고, 변경이 된다면 십일월 초중순쯤에 찍을 것 같아요. 저는 스튜디오 가서 다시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
더 원하시면은 추가요금 내시고 추가 수정 보내주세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 예쁘다, 이거. 자, 노력의 결과물.
기립근, 기립근.
우.
나 진짜 열심히 했어.
아, 어.
보지 마세요.
그러면 제가 와서 모아놓고 또 별, 다른 별 표시 남겨서 또 추려내는.
아, 네. 여러분, 이제 저희 사진, 사진이래. 사진 select하고 치팅데이 조지러 갈 거예요. 지금 저 웨이트 시작하고 치팅데이 한 번도 못했거든요. 진짜 오늘 다 죽었어. 그리고 여기 되게 친절하시게 이렇게 유저 에이드를 주셨어요. 지금 당 떨어지는 거 어떻게 아시고. 감사합니다. 오, 맛있다. 맛있잖아!
네. 배가 너무 고파. 나 오늘 운동도 안 갈 거야. 오늘은 피티쌤이 푹 쉬라 했어. 맛있는 거 먹고. 내일 피티 잡아놨어. 저희는 원래 교대 골목집을 좋아하는데 일요일 쉬더라고요. 휴무여가지고 교대 이 층 집으로 왔습니다. 같은 사장님인데 고기가 조금 달라요. 음, 맛있다.
고기랑 쌈 싸 드세요.
음, 맛있어요.
네.
이게 쌈이 필요 없어요. 고기로 쌈을 싸먹는 거예요. <laughs> 음! 진짜 대박 사건. 와. 된장이 미쳤다고 진짜. <laughs> 얼굴에 많이 빠졌어. 남자는 배신해도 운동은 배신하지 않아. 진짜로. 내가 모아놓은 돈과 운동은 배신하지 않아. 여러분, 이별 힘드신 분들은 운동하세요. 피티 끊으세요. 너무 힘들어서 남자친구 생각도 안 나거든요. 음! 배스킨라빈스를 시켰습니다. 되게 아이스크림이 먹고 싶었거든요, 그동안. 와! <laughs> 와! 이 롤도 시켰어요. 롤 진짜 귀엽지? 안에 바닐라 아이스크림 들어있대. 허, 대박. 음! 음!
뭐 그냥 행복한 돼지로 사는 게 낫지 않을까?
근데 이건 필요한 것 같아. 사람이 살면서 한 번쯤은 최상의 몸을 가져봐야 된다 생각해. 내가 진짜 아무 옷이나 입을 수 있고 그냥 진짜 거울만 봐도 행복해질 정도의 최고의 몸을, 자기의 몸을, 타고난 몸을 보는 게 한 번은 필요하다 생각해. 살면서. 계속 그걸 유지할 순 없어도 모든 사람이 다이어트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진 않지만 좀 몸매 컴플렉스 없이 살아보는 것도 진짜 좋다고 생각해. 그게 나중에 뭔가 나의 자존감이나 이런 거에도 영향을 많이 줄 것 같다는 생각이 든다 해야 되나? 여러분, 여기에 제 바프 결과물이 들어있는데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짜잔! 예쁘죠? 운동한 기간에 비해서는 또 좀 잘 나왔어요. <laughs> 그래서 되게 기분이 좋은데요. 이렇게 두 장을 주셨어요. 근데 한 장은 뭐 제가 가진다고 쳐도 한 장은 쓸데가 없거든요. 뭐 나중에 미래의 남자친구가 생기면 미래의 남자친구한테 <laughs> 주는 걸로, 그분이 원한다면 주는 걸로 하고, 확실히 다이어트에 대한 동기부여가 됐어요. 생각보다 너무 재밌어가지고 좀 즐겁게 촬영을 했거든요. 제가 이제 운동하는 중간중간에 계속 마셨던 로우티 제가 마셔보고 너무 좋아서 제 사비로 구입을 해서 이제 피티쌤한테도 선물로 드렸는데, 어, 로우티를 마시고 나서 확실히 되게 맛있고 먹으면은 이제 운동 시너지 효과도 나니까 운동할 때도 되게 힘이 없잖아요. 식단을 하다 보면. 근데 로우티 덕분에 힘내서 운동을 이제 잘 할 수 있었고 앞으로도 계속 먹을 생각이거든요. 그래서 바프를 준비하시는 분들한테 로우티 완전 추천입니다. 그래서 제가 좋은 거는 나누자는 마음으로 어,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를 했는데요. 댓글로 다이어트 목표를 적어주시는 분들 중에 그래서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 어, 당첨자분들은 제가 이제 커뮤니티에도 글을 남기고 인스타에도 한번 이렇게 올려드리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제 인스타도 한번 놀러와 주시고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그러면 저는 다음번에 다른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